안쪽으로 모여, 안쪽으로 모여.
빨리 좀.
당겨줘, 당겨줘, 바짝. 우빈이 바짝 당겨줘, 우빈아 바짝. 맡기고 빨리 빠져라. 세진이 뒤로.
빨리 뿌려라.
예, 주게. 그렇지, 바짝, 바짝, 바짝. 안 잡았는데 이제 뒤.
안으로.
야, 잡을 때 멈춰야지. 잡을 때. 야, 바짝, 바짝. 아, 바짝.
타임.
승훈아, 예측해, 예측.
밀어라 빠르게 안으로. 쳐, 더 쳐, 더 쳐.
정신 차리. 쌤 말에 뭐 자지우지 될 것 같으면 주지 넘어라.
지우야, 빨리 밀어. 앞에 열리면 더 밀어.
주라고 해. 사이도
더 밀어.
예측해, 예측해. 맞아, 맞아. 승훈아, 이때 갑자기 늦어 자꾸. 준비를 해라고.
동현이 준비하고 밀어. 사이 넣어 그냥. 지우야, 전진 패스 나가야지.
야, 나가라 할 때 빨리 나가라 해줘야 돼. 아니면 너희가 늦어져. 그래, 이거 승훈아, 이거.
그러니까 애들 도끼 다 빠졌다니까.
야, 앞에 다 열려 있는데 왜 또 들어오나.
이제 저 후반전들 막 이제 욕 한번 먹고.
맞아라, 지우야. 맞아라.
아, 감독님 분위기 이제 쌓아야 돼.
좀 나가면서.
좀 쌓아놔. 좀 차야지.
헤이, 출발! 아, 승훈이 가. 그렇지, 좋아, good.
아이고.
아이,
어허. 어허.
뭐야, 빨리 이렇게
한 감독님 한 50분 차는데.
밀으라고. 야, 밀으라고.
<laughs>
중계, 안에 있어, 안에 있어.
60, 70, 이 정도면.
준다, 준다, 준다. 야, 봐, 봐, 상대 봐.
밀으라고.
태영아 10번, 태영아 10번, 태영아 10번. 가요, 가. 승훈이 빨리 뛰어, 승훈 빨리 뛰어야 돼. 승훈 빨리 뛰어야 돼, 승훈 빨리 뛰어. 야, 줄 데가 없다, 지금. 승훈아, 줄 데가 없다.
지우야, 저렇게 밀어야 한 명이 나온다니까.
승훈이하고 세진아, 빨리 뛰어가야 돼.
야, 안 되면
괜찮나? <laughs> 다음 주 리그?
맨날 어떻게 제자리에서 대기하냐.
버려, 버려, 버려. 아, 야, 진영이가 잡았는데 헬리하고 세진이하고 승훈이가 빨리 뛰어 올라가야 돼.
상현아, 동수가 거리가 좋아. 어? 눈에만 보이나?
찾지 마라.
니가!
우리 공격수 없는데?
은우 혼자만 뒤에 쳐져 있으면 안 되는데. 니가. 간격, 간격. 세진아 좁혀. 세진 좁혀. 바짝, 바짝. 바짝.
빠져나가.
아, 운이야 더 바짝. 우빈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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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라이라, 라이라, 라이라 바짝.
너게 잘했다. 민찬.
자리, 자리, 자리. 간격, 간격. 출발, 출발. 니가 계속 끌고 오라.
오, 오, 오.
아, 진혁이 끌고 갈 때 세진이 안 걸어가, 안 뛰어 걸어간다. 아, 승훈아 더 빨리 뛰어가야 돼 이때. 힘들면 나온다.
아니 애들이 전체적으로 다 빠져가지고.
얘기해야 돼, 얘기, 얘기.
빨리 줘! 야! 왜 안 주는 거야, 빨리! 야! 잡아놓고 왜 계속 이러고 있는데 빨리 줘라! 시간 너네. 빨리 주라고! 밀어, 이제!
어.
공원 안 갔으면
아, 헤이 헤이.
기장.
오, 야, 이.
현준아, 현준아! 이현준!
오! 아.
나가라, 괜찮아, 나가라고. 나가라고, 앞으로.
야, 더.
자기 기준에서
잘 씻어.
빨리 밀어라. 사이로, 사이로, 포켓에, 포켓에. 빨리 줘. 상현아, 움직임을 가져가. 서 있지 말고, 임마.
중에
야, 뭐야?
승훈아, 중에 해라고. 안으로 가라고.
야, 왜 볼 여기 들어왔는데 가만히 서 있어?
예. 예.
맞나?
혼자서 어차피 이거
아, 제가 마음에 안 들어.
그거 뭐
아이고.
들어갔어? 애들 복귀 다 빠져가지고 후반전에 욕 엄청 많이 먹고 막.
야, 뭐 앞에 뭐? 야, 앞에 뭐? 야, 이게 할 짓이냐? 어? 야, 앞에 뭐?
야, 안으로 가, 안으로 가, 안으로 가. 그렇지. 줘야 돼. 제가 주는 거 같다 하면 빼들어갈 준비해야 돼.
빨리 쳐줘.
안으로 가야지, 안으로. 승훈 안으로 가야 돼. 조금씩 늦다 네가. 봐봐, 세진이는 준비하고 있는데 이렇게. 너희가 읽어 나가야지 경기를 계속.
아니야, 아까 야, 민찬아, 내려오지 말고 동현이랑 같이 포켓에 끼라고.
이렇게 가게 만들어.
야, 내려오지 말라고.
이렇게 가게 만들어야 돼.
네, 근데 보니까 이래 될 것 같은데 엄청 대단하다.
아빠 배고파.
<laughs> 뭐 입나
아, 오늘 뭐하냐?
상현아, 미리 가.
엘리 안 나타나네. 엘리 천천히 나타나.
꺼라, 거기 지호야, 꺼.
엘리.
빨리 밀어. 안에 민찬.
고양이도 치킨 좋아해. 우리 고양이도 치킨 빵이네.
연결, 연결. 빨리, 빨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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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쩔 제 사람 저렇게 늦게 차. 빨리 접을 타이밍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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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라.
아.
아, 안 되면 하지 말라니까.
승훈아, 승훈아, 찰 거면 조금 빨리 찼어야 되고.
각이 안 나오잖아.
헬리 안 싸워준다. 헬리 못 싸워주고 있다.
빨리빨리 풀어라. 빨리빨리 풀어라. 사이로 풀어라.
안으로, 아니 안으로. 바짝, 바짝, 바짝.
밀어 앞으로.
늦다. 세영이 조금 더 늦다. 헬리 주변 보면서 해야 돼. 주변 보면서.
더 밀어. 더 밀어. 끌려 나올 때까지 밀어.
헬리 나가야 돼.
또 밀어.
나가야 돼. 진영이 나가.
임동현, 너 볼 안 받아?
헬리 막아. 헬리 막아야 돼.
야, 야, 너 볼 안 받냐고.
아 그래, 가지마, 가지마. 맞지? 자기 위치 다 보고 있지?
사이에 끼어라, 끼어라. 포켓에. 더, 더 먹여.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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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오소.
헬리 바짝. 오케이. 헬리야, 이거 리턴 나온다. 헬리야, 헬리야. 리턴 나올 때 빼뜨려야 돼. 리턴 나올 때. 이때 추민성이가 헬리, 아 저기 혜진이한테 어떻게 하라고 얘기하는데 이쪽으로 끌고 들어오고 있는데 아무 말도 안 하네.
어슬렁어슬렁 좀 거리지 마. 지우야, 반대 전환하면 안 돼. 너가 돌아서서 밀으라고 앞으로. 동현아, 한 발 빼고 좀 나와봐라. 각으로 줘.
야, 준비, 준비, 준비.
동현 먹여. 동현 먹여.
간다.
동현이 먹여라.
바짝 나와, 나와. 못 떨어지게 바짝. 못 떨어지게 바짝.
또 밀어 앞으로. 앞으로.
진영이 늦다. 진영이 늦다. 헬리야, 헬리 뭐하냐 거기서.
동현아, 받아줘라.
헬리 우리 쪽에 가까이 와요. 우리 쪽에 가까이.
걷지 말고. 민찬이 어디? 앞으로. 아! 야, 너 백패스 하지 마라 이제. 아, 저도 너무 많아가지고.
바짝, 바짝. 아, 승훈아 이거 준비해야자 이런 거.
늦다 이거. 야, 쟤는 한 단계 발전했잖아. 니는 한 단계 늦었잖아.
빨리 줄 생각하지 말고.
뭘 할 거냐 지금.
뭔가 옵션을 만들어 놓고 시작해야 될 거 아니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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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해라 니해라.
이겨내라.
때려.
오, 좋았어.
위로 위로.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태영아. 위로 가야 되는데 왜 뒤로 주냐?
앞에 앞으로 가라.
얘기해라 얘기 미리. 현우야 미리 얘기해.
당연히 당연히.
올라가.
아, 헬리 이런 거 이렇게 안 가게.
밀어라 앞으로. 아, 열린다.
진혁이 늦다 진혁아.
안에 나타나줘. 원투.
아, 세영이 안 나간다.
더 해라, 더 뛰어라.
주훈아 빨리 가야 돼.
뛰어야 된다, 뛰어야 된다.
주훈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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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가자 가자.
오.
그렇지. 아, 헬리.
빨리 가 빨리 가.
기다린다 헬리.
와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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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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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야.
헬리 기다리다가 맞는다.
끝까지 가자.
가야 돼, 현우 가야 돼.
아이고.
헬리 상대가 들어오면 몸으로 막고 받아야 돼. 몸으로 막고. 기다리면 안 되고 앞으로 이동하면서.
아니 이거
야, 천천히 천천히. 아니 올라가 올라가.
왜 계속 전진만 해야 돼?
좁혀 승훈 좁혀라 빨리.
오늘이 그날인가?
어, 얘들 먼저 가네. 완전 끝나면
오.
마무리.
가자.
가자.
동현아 크게 나가지 말고.
헬리 빨리 내려와야 돼, 헬리. 헬리가 제일 늦다. 헬리가 제일 나가면서 받아. 수비 같이 갖추고
열어놔라고, 열어놓으라고.
즉각적으로 빨리 갖춰줘야 돼. 그리고 제대로 이렇게 쳐줘야 돼.
안으로.
세진이 치발이
수비 수비.
오. 진영. 아이고.
아이고, 우리 회장님 오셨어요.
세지.
아유, 회장님 여기 자리.
아.
아니, BGM을 안 깔았네.
BGM 없네. 너무 급하네.
아니, 안 보이는데 회장님 오신다.